안녕하세요, 커럭온투입니다. 커럭온투. 배이비 시뮬레이터라는 게임 같은데 아는지도 모르고 확실히 모릅니다. 아, 뭐 어쨌든 해보도록 하죠. 아, 밖에서 니타 천재님이 밖에서 니타 천재님이 지금 열심히 화장실에 가시네요. 여기가 니타 천재님 스튜디오거든요. 지금 촬영을 한다고 얘기를 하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. 몇 시야? 열 시간. 이분 왜 이렇게 나에게 가까이 와가지고 부담되게. 오지 마요. 너, 너무 가, 부담되잖아요. 아, 점프도 하는데 이제 아기여가지고. 아우 참말. 숨어가지고 가야지. 내가 숨으면 적군이 없, 적이 없을 거야, 내 죽이려면. 어, 근데 엄청 큰, 큰 분들은 되게 많고 작은 분들도 많아. 꿀꺽 꿀꺽 꿀꺽. 저도 언젠간 마시다 보면 저렇게 돼. 어, 안녕 애기야. 안녕 애기야. 막. 어, 데미지가 안 받아? 나와 같이 싸우자 싸우자 싸우자. 어휴. 아, 레고여서 그렇습니다. 사람이 아니에요. 레고입니다. 여러분 이거 레고입니다. 착각하지 마세요. 어, 이분 또 왜 이렇게 가까이 오려고? 다른 분 죽이고 있다 계시네. 어우, 짱 센데. 어, 저분 머리가 어 Do you wanna what the snowman? 이해라 해. 펫. 아, 펫을 사고 싶은데. 어, 아, 이거 좀 사, 이거 좀 사고 싶은데. 어휴, 이거 어떻게 사는 거야? 어이구, 제일 싼 게 오백 원이네. 잠깐만. 오, 얼마 안 남아서 다. 오, 나 펫 나왔다! 우후! 나와, 펫아. 야, 펫, 너 어디 갔어? 오, 땅속에서 나왔다. 저기인가 봐. 아, 은근 무섭게 나오네, 펫이, 소환이. 쫓아오나? 쫓아온다. 펫아, 나가자! 펫아. 오, 귀여운 펫이 생겼습니다, 여러분. 공짜로 살 수 있는 거였나봐요. 맛있게 우유 먹자. 오, 오백 됐다. 아, 근육 시뮬레이터 사에서 만, 만 넘는데. 아, 참, 다리 지났어. 아! 촬영하다 사고가 많이 나네요. 아, 다리 진짜 지났어. 어, 저거, 저, 쟤는, 쟤는 아까 우리 마주쳤던 애 아니야? 둥둥 떠나지는, 떠다니는 강아지 펫. 어, 어, 다리 따갑다, 야. 엄마야. 어우, 다 죽게 생겼네. 으하. 여러분, 제가 마법을 써서 너, 저 노랑 원까지 가보겠습니다. 순간이동! 마법을 써서 순간이동해서 노랑 문까지 오긴 왔는데, 다리에 지, 솔직히 다리에 쥐는 아직도 풀리지 않았어요. 어우, 아파라. 아직 오는다. 아우, 아파라. 어우, 로봇, 로봇 개조되는 것보다 아픈 것 같아. 아우, 아프다. 어우, 빨리 좀 쥐 좀 사라져라. 오, 오. 아, 왜 하필 다리에 쥐가 난 거야? 아우, 아파라. 이 정도면 방송사고 아니야. 알려줘.
어, 바람이 불어서 문이 막 열리려고 해. 펫에게 질문을 좀 해봅시다. 펫, 넌 어디서 왔니? 저요? 몰라요. 그럼 뭐 먹고 사니? 몰라요. 배고프니? 몰라요. 심심하니? 몰라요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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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몰라요, 몰라요. 뭘, 니, 니가, 니가 너를 모르면 어떡해? 아, 밖에서 이자 선생님이 티비를 보고 계신 것 같은데? 저거 뭐 우유 마시는데 딴 데 가는 건데 뭐. 우와, 그래서 다리에 쥐 풀렸다. 어우, 죽는 줄 알았는데 다행이다. 뭐야, 너 왜 왔어? 이분이 아까 영상 잠깐 순간이동하고 있을 때 쓰, 쓰려고 할 때 이분이 저 때려가지고 죽여, 죽였거든요. 복수를 부탁합니다. 안녕하세요. 팬이에요. 아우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오, 아프다, 아프다. 잘 가세요. 이분도 왜 날 때리려고 해? 꽝! 꽝! 응. 아, 날 녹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. 아니면 내가 너무 커가지고 날 죽이고 싶은 거야? 아, 왜 이렇게 잔인한, 날 죽이려고 하는 거지, 다들? 어, 좀, 좀비 같은 피부에. 어, 아, 어서 오세요.
어이구, 뭐야. 아, 뒤에서 우유 마시니까 왜 이렇게 귀엽냐. 야, 거의 엄마와, 엄마와 아기의 차이네, 크기는. 크기 차이 실합니까? 어, 저분 오신다. 매력적인 미소를 짓고 계신 분이 오시네. 어서 오세요. 그냥 커럭온투입니다. 아, 아프다. 예, 오세요. 왜 저 때리려고 하세요? 어우, 어, 미안합니다. 어, 저, 하지만 저도 인생을 살려면 어쩔 수 없었어요. 아, 이분도 왜 나 때려? 제가 님 때리는 것도 아니잖아요. 아우, 정말. 어이가 없네. 대신 제가 지금 님 때리고 계신 분 제가 복수해드릴게요. 어디 갔어? 어, 이분 아까 때려, 때렸겠지? 그분? 일단 오늘 영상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고요. 재미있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. 안녕. 마지막에 게임 이름 알려드릴게요.